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아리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화장대 정리를 하기 위해서 립스틱 정리함을 샀어요. 립스틱 정리함을 제가 예전에도 한번 샀었는데 어, 화장품 정리하기 굉장히 좋더라고요. 근데 제가 저 화장대를 사고 지금 일 년이 조금 안 됐거든요. 근데 계속 화장품이 늘어나다 보니까 어, 지금 화장대가 포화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하, 이대로는 안 되겠다. 뭔가 정리할 수 있는 정리함이 하나 더 필요하다 해서 요 립스틱 정리함을 하나 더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조립을 한번 해보고 화장대 정리를 해볼게요. 이렇게 패키지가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구매한 립스틱 정리함은 디아이와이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드라이버도 들어가 있고 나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직접 디아이와이로 조립을 해서 사용하는 정리함입니다. 요 보호 필름은 양면에 다 붙어 있어서 꼭 떼셔야 돼요. 떼면은 투명한 아크릴이 나오게 됩니다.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이렇게 마지막 아크릴까지 필름을 떼주었습니다. 요거는 진짜 조립이 정말 쉬운데 요 아크릴 떼는 게 가장 어려워요. 떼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손톱이 꼭 있어야 합니다. 이제 설명서를 따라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가장 먼저 이게 옆면이에요. 그리고 요게 이제 지지대가 됩니다. 이제 저희 립스틱 정리할 아크릴을 끼울 지지대가 되고요. 요 가장 큰 판, 등판이 돼요. 그래서 설명서를 따라서 이렇게 차근차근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립스틱 정리함이 완성됐습니다. 요게 위에는 조금 더 촘촘하고요. 아래쪽은 살짝 더 넓은 간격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조금 더 넓, 넓은 약간 쿠션 같은 거, 팔레트 같은 거 넣어놓기 좋고요. 이쪽은 딱 립스틱 넣기 좋고 맨 윗칸은 섀도우 넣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구성이 마음에 들어서 또 샀습니다. 전에도 Atic 립스틱 정리함을 썼었는데요. 만족도가 높아서 재구매를 했어요. 하나 더. 요걸로 이제 화장대를 한번 정리해볼게요.
네, 여러분, 저의 화장대입니다. 저의 화장대는 일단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면 이렇게 왼쪽에 어, 미니 냉장고가 있어요. 이 미니 냉장고는 정말 속상한 냉장고, 쓸데없는 냉장고. <laughs> 지금 어떻게 처리할까 약간 고민 중인 냉장고이고요. 아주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습니다. 아주 골칫덩이에요. 그리고 옆에는 이제 기초 크림들이 들어가, 크림들이 자리 잡고 있어요. 이건 남편이 가끔 제 거를 훔쳐 쓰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냥 여기다 두고 훔쳐 쓰려면 훔쳐 써라 라고 하고 있고요. 또 옆에 휴지랑 이 화장하기 전에 하는 화장빨 팩도 있고 쿠-, 퍼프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선크림도 있고 또 기초 크림이나 에센스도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브러쉬가 있는데요. 브러쉬는 이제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여기는 막 홍대에서 사오고 여기저기서 사온 브러쉬들이 묶여있고, 여기는 이제 맥 브러쉬만 모아놓은 곳이고요. 여기는 가장 큰 브러쉬들 이렇게 모아놓고 거울도 꽂아놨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옆으로 가면은 제가 이번에 구매한 립스틱 타워 아크릴 정리함이고요. 이거 딱 보시면 너무 깔끔하죠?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에는 또 파운데이션들이, 제가 사용, 사용하는 파운데이션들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 이렇게 아이크림 같은 것도 있고 립 슬리핑 마스크도 있고, 요것도 이제 아크릴 수납함인데요. 요건 이렇게 서랍 형태로 되어 있어서 제가 팔레트 같은 걸 보관할 때 유용하게 씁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그냥 손에 집히는 대로 귀걸이도 놓고 뭐 이런 스킨케어나 미스트도 놓고 헤어 제품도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면봉이랑 스킨도 있습니다. 요건 이제 제가 홀리데이 제품 리뷰하려고 아껴놓은 거예요. 다 배송이 오면 그때 영상을 찍어보려고요. 이렇게 립스틱 타워를 보시면 이게 원래 있던 거고요. 얘가 이번에 새로 들어온 립스틱 타워입니다. 어, 거의 다 꽉 찼고요. 여기 한 줄만 인공눈물 지금 넣어놨는데 여기 한 줄만 이제 립스틱을 좀 채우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홀리데이 에디션 영상을 찍고 나면은 여기에 또 립스틱이 채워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비워놨고요. 나머지는 거의 다 꽉 찼습니다. 여기 이런데 팔레트 하나씩 또 들어갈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다우니 치크 이번에 리뷰한 거 열 색, 색상, 전 색상 이렇게 다 넣어놨고요. 이렇게 깔끔하게 립스틱 타워로 정리를 했습니다. 제가 이거 진짜 일 년 동안 써보니까 너무너무 만족스러워가지고 하나 똑같은 걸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요 칸 간격도 너무 좋고 여긴 좀 넓고 여기 위로 갈수록 조금 좁거든요. 그리고 여기 윗부분은 뚫려 있다 보니까 저처럼 이렇게 섀도우나 이런 블러셔 넣어놓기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윗칸도 제가 되게 애정하는 라인입니다. 그냥 이렇게 쏙쏙 뽑아서, 뽑아서 쓰면 돼요. 되게 편해요. 그리고 딱 봤을 때 되게 깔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좋아합니다. 이렇게 아크릴 수납장으로 이렇게 했어요. 대부분의 유튜브 영상 촬영을 제가 여기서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깔끔하고 조금 정리되어 있는 게 좋아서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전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덕분에 어, 오랜만에 화장대 대청소를 했습니다. 제가 일 년 동안 이 아크릴 정리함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갖고 어, 이렇게 보여드리게 되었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